남녀노소 손쉽게 타는 자전거는 심폐기능 향상, 스트레스 해소에 좋은 운동입니다. 하지만 울퉁불퉁한 지면에서 생긴 진동이 척추에 그대로 전달되어 통증을 유발합니다.
상체를 오래 숙이는 동작은 척추 주변 근육을 경직시켜 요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
안장이 맞지 않으면 흔히 안장통이라는 엉덩이 통증도 생길 수 있습니다.
엉덩이, 꼬리뼈 압박이나 허리 근육과 인대 손상을 피하기 위해 자세를 자주 바꿔주는 게 좋습니다.
안장 높이는 페달에 발 뒤꿈치를 올렸을 때 다리가 일자로 쭉 펴지도록 조절합니다.
올바른 자세와 피팅으로 안전장구를 착용하고.
장시간 타는 것을 피하는 여유로운 라이딩으로 허리 건강도 챙기세요.
이 캠페인은 채널A와 함께합니다.